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자신이 오늘까지 양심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을 섬겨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짓으로 고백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사도 바울의 교만도 아니었습니다. 사실이고 이러한 그의 섬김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습니다. 만약 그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고 거짓 증거를 하였으며 바리새인과 같이 회칠한 담의 모습을 가졌다면 결코 하나님은 그를 통해 역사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11절을 보십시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양심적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그것이 진실이었다는 것을 증명해 줍니다. 예수님은 사도 바울에게 담대할 것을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을 향한 신문은 그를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를 위로하고 계십니다. 또한 예루살렘에서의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 그 모습 그대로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에서의 사도 바울의 행적은 두말할 나위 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었음을 증명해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또한 예수님은 사도 바울의 증인이 되어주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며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룩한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채워주심, 그리고 응답하신 놀라운 일들을 증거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이렇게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이 지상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이 우리의 증인이 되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참 구원의 영광을 누리게 되며 이 땅에서 승리자가 됩니다. 오늘 하루도 증인된 삶을 살아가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증인이 되어주셔서 그 어떠한 사단 권세의 유혹과 공격에도 넉넉히 승리하게 되는 은혜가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